인도가 독립할 당시 영국의 직접 지배를 받고 있지 않았던 토후국이 562개에 달하였는데 그 대부분이 인도에 흡수되었지만 카슈미르는 아직까지도 영토 분쟁이 지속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카슈미르가 혼란에 빠진 이유는 카슈미르 대다수의 주민이 이슬람이었던 것에 반해 군주가 힌두교였기 때문이었죠. 군주가 소속을 결정하지 못하자 파키스탄이 주민투표 실시를 요구하였고 결과는 파키스탄이 이길 것이 뻔했기 때문에 인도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파키스탄의 주민들이 카슈미르 영토의 약 40%를 차지한 것에 대해 카슈미르의 군주가 인도의 군사지원을 요청하면서 1947년 제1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전쟁은 1년이 넘도록 지속되었고 1949년 현재의 국경선에 대한 서로의 권리를 존중하고 카슈미르의 미래는 주민투표로 결정하기로 하는 유엔의 중재로 휴전이 성립하였습니다. 하지만 휴전 이후에도 인도가 계속해서 주민투표를 연기함에 따라 급진주의자들의 분리독립운동과 그에 따른 진압이 이어지면서 카슈미르는 아직까지도 남아시아의 화약고로 남아있는 실정입니다. 참고로 인도와 파키스탄은 이후 1965년과 1971년에 두 차례 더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요. 1965년에 발생한 제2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 역시 카슈미르의 영유권 문제로 발생한 전쟁이며 이듬해 소련의 중재로 휴전하였습니다. 반면 6년 후인 1971년 발생한 제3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은 카슈미르 분쟁이 아니라 벵골 지방에서 발생한 전쟁입니다. 1947년 인도와 파키스탄이 분리독립할 때 벵골 지방 역시 동파키스탄인 동벵골과 인도인 서벵골로 분리되었는데 파키스탄의 중심은 언제나 서파키스탄이었기 때문에 동파키스탄은 독립을 원하였고 이에 대하여 서파키스탄군이 무력을 사용하여 진압하자 인도가 동파키스탄을 지원하면서 제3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발생하였습니다. 전쟁은 압도적 인원을 투입한 인도의 승리로 끝나면서 1971년 동파키스탄은 방글라데시라는 이름으로 독립하게 되지요. 참고로 방글라데시는 벵골 국가라는 뜻입니다. 아울러 1815년부터 영국의 식민지였던 실론은 1948년 독립하였는데 실론이 대륙과 떨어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실론의 주민들은 대부분 불교였기 때문에 인도나 파키스탄에 속하지 않고 분리독립하였습니다. 실론은 독립 후에도 영연방 국가로서 영국의 영향력을 받으며 지내오다가 1972년에 국명을 스리랑카 민주사회주의 공화국으로 바꿔 영연방에서 독립하면서 현재의 인도 아대륙 국가 체제가 완성되었습니다.
독립 후 인도의 초대 총리 네루는 외교에 있어서 독자적인 길을 걸었습니다. 즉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세력의 대표였던 미국과 소련 어느 쪽에도 가담하지 않는 제3의 길을 선택한 것이었죠. 이를 비동맹주의라 하는데 이는 양측의 냉전에 휘말리지 않으면서 식민 지배의 상처를 치유하려는 의도로 실제로 독립 이후 인도는 힌두교와 무슬림의 격돌이나 기아 문제 해결에 집중하였고 이후 비동맹주의는 이집트와 유고슬라비아의 지지를 받으며 아시아와 아프리카 여러 나라의 외교 정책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비동맹주의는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손해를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국경을 맞대고 있는 공산주의 중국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민주주의의 큰 형님인 미국의 원조를 받지 못한 채 홀로 상대해야 했기 때문이었죠. 중인전쟁을 말씀드리기 위하여 시간을 20세기 초 중국으로 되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911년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무너지기 시작하자 티벳이 독립을 선언하였는데 이때 영국과 영국령 인도제국, 중화민국은 3자 협상으로 국경을 결정하려 하였습니다. 그 결과 1914년 맥마흔 라인이 선포되었는데 영국과 인도는 이를 조인하였지만 중화민국은 이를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티벳의 독립을 인정하지 않았으므로 티벳과 인도 간의 국경도 있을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따라서 미시적으로 볼 때는 이때부터 인도와 중국 간의 국경 문제가 배태되었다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1차 세계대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던 맥마흔 서한의 주인공이 바로 이 맥마흔 라인을 선언한 헨리 맥마흔임을 말씀드립니다. 이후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종결되고 인도 연방공화국과 중화인민공화국이 설립되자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티벳의 국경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 1949년 중국 정부가 수립되었을 때에는 티벳의 통치자 달라이라마가 자치권을 보장받는 대신 중국의 종주권을 인정하였고 인도 역시 신생국이었으므로 이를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1959년 티벳에서 독립운동이 발생하고 중국이 이를 무력으로 진압하자 달라이라마가 이에 반발하며 인도로 망명한 후 망명정부를 수립하여 대항하면서 인도와 중국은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1962년 10월 전쟁이 발생하였는데 중국은 중일전쟁, 제2차 국공내전, 한국전쟁의 경험을 토대로 인도군보다 많은 군인을 투입하여 공격하였고 인도군이 계속하여 후퇴하는 상황이 펼쳐졌죠. 이에 네루는 결국 비동맹주의를 일시적으로 포기하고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으며 중국의 부상을 막아야 했던 것은 미국과 소련 모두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소련의 묵인하에 미국은 항공모함을 인도에 급파하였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더 이상 전쟁을 지속하지 못하고 철수하였죠. 1953년 스탈린 사망 후 소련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한 상황에서 대약진 운동마저 실패하여 홀로 미국을 상대할 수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인도와 중국의 전쟁이 국경을 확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실질 통제선을 기준으로 종료되자 인도의 약세를 감지한 파키스탄이 3년 후 제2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을 발생시킨 것이었죠. 이렇게 하여 인도와 파키스탄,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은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립 이후 인도는 40년 가까이 계획경제를 유지하였습니다. 특히 중인전쟁의 패배는 핵무기 개발의 필요성을 인식시키며 인도 정부는 핵무기 개발에 모든 역량을 쏟아부었습니다. 결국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었지만 그 사이 인도는 기아와 빈곤의 나라라는 인식이 널리 퍼졌죠. 하지만 1984년 라지브 간디 총리 이후 자유화의 바람이 불었고 1991년 취임한 라오 총리는 더욱 강력한 자유화 개방 정책을 추진하여 재정 적자를 줄여나갔습니다. 특히 1990년대 인도의 IT 산업은 눈부시게 발전하여 인도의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끌었죠. 그 결과 현재 인도 남부의 벵갈루루와 하이데라바드는 인도 IT 산업을 대표하는 타타 자문 서비스 외에 마이크로소프트, IBM 등 세계적인 IT 기업들이 밀집한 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아울러 2천여 개의 공과대학에서 매년 40만 명씩 배출되는 IT 인력은 인도가 21세기의 IT 산업을 이끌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죠. 그림과 같이 인도 아대륙과 유럽 대륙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럽은 수십 개의 나라로 쪼개져 있는 반면 인도는 그렇지 않죠. 그 차이는 과연 어디서 왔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종족이나 종교를 포함하는 문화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였는가 배척하였는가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영국, 프랑스, 신성로마 제국 등 유럽을 이끌었던 국가들은 중세에는 종교적 차이를 이유로, 근대 이후에는 민족의 우월성을 증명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며 국경을 획정하고 수정하기를 반복하였지만, 인도는 비록 수백 개의 지방정권으로 쪼개져 있었다 하더라도 서로 다른 종족과 종교를 받아들이며 전쟁보다는 공존을 추구하는 문화를 만들어냈죠. 물론 20세기 후반 유럽도 세계대전의 교훈으로 유엔과 EU를 만들며 겉으로는 통일된 힘을 유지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인도 아대륙의 통일된 힘을 유지하기 위하여 유럽만큼의 시간과 비용을 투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그것이 인도가 유럽에 비하여 가지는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인도도 여전히 다양한 지역에서 분리독립을 외치며 갈등하고 있지만 크게 봤을 때에는 다양성 속에서도 인도가 수세기를 통하여 축적한 공존의 지혜가 엄청난 인구수와 함께 인도의 미래를 밝게 비춰줄 요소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다만 인도가 21세기를 이끌 국가로 성장하기 위하여는 카스트 제도와 빈부격차 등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많이 있다는 건 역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